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가 해줄게.
네, 여기 안면도 꽃지, 예, 꽃지 해수욕장입니다. 노을 예쁘죠? 예, 노을이 아주 예쁘게 내리고 있습니다. 예. 할미 할아버지 바위로 이제 노을이 진지 한 이십 분 정도 됐고요. 여기 이렇게 인피니트 스튜디오 뒤에 이렇게 멋진 지금 붉은, 예, 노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조명이 근데 있어 가지고, 예. 아, 예. 안면도 꽃지, 예. 아따, 예쁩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네, 안면도 꽃지해수욕장 인피니트 스튜디오, 예, 인피니트 스튜디오의 야경 모습입니다. 예쁘죠? 네, 야경이라 예쁘네요. 네, 빨간 거 나올 때 한번 봅시다. 빨간 거 나올 때. 아, 이제 붉은 거 나오죠. 붉은 거.
아유, 뒤에 배경이
어, 배경이 멋있어갖고 내가 구석에 앉히라고.
네. 네, 감사합니다.